당신의 삶을 바꾸는 단 하나의 대답. 매일매일 승낙과 거절 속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때때로 복잡한 세상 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곤 합니다. 수많은 정보와 관계 속에서 무엇이 진짜 중요하고 무엇을 흘려보내야 할지 혼란스럽습니다. 하지만 현명한 사람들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복잡한 일에 휘말리지 않는 지혜를 가지고 조용히 등 돌려 불필요한 것들로부터 벗어납니다. 미로에 갇힌 듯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그들은 능숙하게 미소 지으며 빠져나오는 법을 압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열광하는 첫 번째 비밀입니다. 불필요한 것을 버릴 줄 아는 용기, 그것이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혼란 속에서 현명하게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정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무언가를 거절해야 할 때 우리는 화제를 다른 것으로 돌리는 예의 바른 술책을 사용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에게 불쾌감을 주지 않으면서도 자신의 경계를 지키는 우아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가장 강력한 지혜는 바로 아무것도 못 알아들은 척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이해하고 반응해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때로는 모르는 척하는 것이 가장 교묘하고 현명한 술책이 됩니다. 이는 불필요한 논쟁과 감정 소모를 막아주며 우리를 진정한 평화로 이끌어줍니다. 결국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궁극적인 지혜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버릴 줄 아는 용기와 때로는 모르는 척할 줄 아는 지혜입니다. 이 두 가지를 우리 삶에 적용할 때 우리는 더 이상 복잡한 미로 속에서 헤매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현명하게 우리만의 길을 찾아 나아가며 진정으로 중요한 것들에 집중할 수 있는 자유를 얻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이 강력한 질문에 대한 답은 바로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이제 당신은 이 지혜를 통해 어떤 삶을 만들어 갈 것입니까?